Welcome to start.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이 세계적으로 자랑하는 차세대 전차, 바로 K2 흑표 전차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K2 흑표는 단순한 전차가 아니라 한국 방위산업 기술력의 결정체이자 현대 지상전에서 가장 앞선 기술을 집약한 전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전차의 존재는 한국이 단순히 수입 무기에 의존하는 국가가 아니라 세계적인 방위산업 강국으로 도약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먼저 K2 흑표가 탄생하게 된 배경을 살펴보면 20세기 말과 21세기 초 한국군은 기존 K1과 K1A1 전차에 만족하지 않고 더 강력하고 첨단화된 전력을 필요로 했습니다. 북한의 기갑 전력과 비대칭 위협이 여전히 존재했고, 동시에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차세대 전차의 필요성이 대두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결과 한국은 독자 개발에 착수했고, 그 산물이 바로 흑표 전차입니다. K2 흑표의 첫인상은 외형에서부터 나타납니다. 전차의 디자인은 단순히 공격적이고 위압적인 느낌을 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실제 전장에서 생존성과 기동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세밀한 설계가 담겨 있습니다. 약 55톤 정도의 중량을 가지지만 탁월한 엔진과 서스펜션 덕분에 놀라운 기동력을 발휘합니다. 특히 hydropneumatic 서스펜션 시스템은 지형에 따라 차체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 엄폐나 사격 각도를 최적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산악 지형이 많은 한반도에서 이러한 기술은 매우 중요한 장점이 됩니다. 전차의 심장은 power pack이라고 할 수 있는 엔진과 변속기입니다. K2는 1500마력급 디젤 엔진을 탑재해 시속 70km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며 전투 중에도 신속한 기동과 전술적 유연성을 보장합니다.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험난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한국의 기술력이 돋보입니다. 무장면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이라 평가됩니다. K2 흑표는 120mm 55 구경장 활강포를 탑재했는데 이는 독일 라인메탈 기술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한국식 개량이 더해진 강력한 화력입니다. 무엇보다 자동장전 장치가 적용되어 승무원이 3명만으로도 운용 가능하며 분당 최대 10발 이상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자동장전 장치는 단순한 편의성의 차원이 아니라 전투 지속 능력과 생존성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적의 위협이 계속되는 상황에서도 빠른 속도로 대응 사격을 할 수 있고 탄약 관리도 훨씬 효율적입니다. 탄약 또한 단순한 철갑탄이나 고폭탄에 그치지 않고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KSTAM이라는 유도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KSTAM은 사거리 약 8km에서 발사 후 공중에서 낙하하며 목표를 탐지, 공격하는 독특한 방식입니다.
즉, 지형 뒤에 숨어 있는 적 전차나 보병 전투 차량까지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흑표의 공격 능력을 크게 확장해줍니다. 이 기술은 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문 혁신적 무기체계라 할 수 있습니다. 방호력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K2는 복합장갑과 반응장갑을 조합해 최신 대전차 미사일이나 관통력을 가진 포탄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능동방어 시스템도 장착할 수 있어 접근하는 적탄두를 탐지하고 요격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즉, 단순히 강력한 공격 무기일 뿐 아니라 아군 승무원의 생존성을 극대화한 방패 역할까지 겸비한 셈입니다. 전차 내부 시스템은 마치 첨단 전자 장비로 무장한 전투 지휘소와도 같습니다. K2에는 디지털 전장관리 체계가 탑재되어 있어 아군 전력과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사격 통제 장치는 최신 열상 장비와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사용해 주야간 구분 없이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으며 움직이는 목표물에도 안정적으로 명중시킬 수 있습니다. 심지어 사격 중 기동 능력이 매우 뛰어나서 전차가 움직이면서도 정확한 사격이 가능합니다. 이는 전차전에서 결정적인 승패 요인이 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이제 국제시장에서의 K2 흑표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자국 군만을 위해 전차를 만든 것이 아니라 세계 방산 수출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추도록 설계했습니다. 실제로 K2는 이미 여러 국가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특히 폴란드와의 대규모 수출 계약은 세계적으로 주목받았습니다. 폴란드는 러시아와의 긴장 속에서 빠르게 전력을 보강해야 했는데 한국은 단기간 내에 대규모 전차를 공급할 수 있는 드문 국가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K2는 단순히 무기가 아니라 한국 방산 기술력과 산업 기반의 신뢰성을 증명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또한 K2 흑표는 기후와 환경에 맞추어 다양한 개량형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